네, 치킨 쿠폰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치킨 쿠폰, 프로그래머스 치킨은 치킨을 시켜 먹으면 한 마리당 쿠폰을 한 장 발급합니다. 쿠폰을 10장 모으면 치킨을 한 마리 서비스로 받을 수 있고 서비스 치킨에도 쿠폰이 발급됩니다. 시켜 먹은 치킨의 수 치킨이 매개 변수로 주어질 때 받을 수 있는 최대 서비스의 치킨 수를 리턴하도록 솔루션 함수를 완성해주세요. 100마리 주문하면 100장이 발급되므로 치킨 10마리를 주문할 수 있습니다. 10마리 주문함으로 서비스 치킨 한 마리 주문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10 더하기 1을 리턴합니다. 1081마리를 주문하면 1081, 108마리. 그리고 한 장이 남고 108마리를 주문하면 108장이 발급이 되기 때문에 서비스 치킨을 10마리 더 주문을 할 수 있고 쿠폰이 8장 남는다. 10마리 주문하면 10장 발급되므로 한 마리 주문할 수 있고 한 마리 주문하면 한 장 되는데 10장 되니까 한 마리 더 해서 108 더하기 10 더하기 1 더하기 1, 2 돼서 120을 리턴한다고 하네요. 와우. 그러면 한 장에 한 개니까 최대 서비스 치킨의 수, 그러니까 이 서비스 치킨을 몇 개까지 받을 수 있냐를 확인을 하는 거네요. 자, 그러면 일단 치킨 개수랑 쿠폰의 개수가 동일하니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일단 치킨 개수가 쿠폰 개수가 되는 거고 맨 처음에, 그죠? 그러면 여기서 서비스 치킨은 num 쿠폰 나누기 10이 되는 거고 int remained 쿠폰은 num 쿠폰 나누기 10이 되겠죠. 일단 이까지 해서 include iostream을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저 뒤에 두 번째 케이스에 대해서 한번 보고 싶거든요. cout num 쿠폰 service chicken remained 쿠폰 해서 실행을 시켜보면 1801, 181 이런 순서로 잘 나오네요. 좀 더 보기 쉽게 해서 다시 실행을 시켜보면 네, 108개 쿠폰에서 서비스 치킨 108개 하고 나머지 쿠폰이 하나가 됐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서비스 치킨은 마이너스 1마리일 수는 없으니 일단 0으로 두고 이때 answer의 서비스 치킨의 개수를 더해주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뭘 해야 되냐? 이 서비스 치킨에 의한 치킨들을 계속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러면 뭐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while true 해놓고 조건을 천천히 생각을 해봅시다. 자, 네, 그렇게 하면 서비스 치킨이 되고, 그러면 이제 num 쿠폰을 이걸로 업데이트를 해줘야겠네요. 이거는 일단 num 쿠폰은 서비스 치킨이 되겠고요.
그죠? 정확히는 이 remained 쿠폰도 같이 더해줘야겠죠. 왜냐면 사실 여기서 보면 108장이 발급된다고 해서 남아있는 쿠폰이 108장은 아닌 거잖아요. 100, 몇 장이야? 109장이니까. 이렇게 해서 보면 이제 num 쿠폰이 다시 들어가서 서비스 치킨은 이제 num 쿠폰 나누기 10이니까 109가 되겠죠. 109에 네, 109에 109를 10으로 나누면 10이 돼서 서비스 치킨 10이 될 거고, 그러면 서비스 치킨 10이 되고 잔여는 9죠. 네. 그러면 아까 108개 했고 지금 10마리 더 주문하고 잠시만요. 아, 네, 맞네요. 맞네요, 맞네요. 그러면 서비스 치킨 수만큼 num 쿠폰이 추가되는 거니까 remained 쿠폰은 9 해서 지금 19가 되는 거고, 그죠? 그 다음에 다시 돌면 1이 되겠죠. 서비스 치킨이 1, 그래서 num 쿠폰 이거고 remain 쿠폰 0이 돼서 브레이크가 될 겁니다. 자, 그럼 이거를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까 라고 보면 제 생각에는 num 쿠폰이 10 이하, 10보다 작으면 10보다 크거나 같을 때까지 돌아라. 10보다 작으면 알아서 빠져나오게. 그럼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오, 네. 저희가 원하던 대로 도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면 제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네, 다 통과하는 걸 볼 수 있고, 이제 필요 없는 부분을 정리해서 코드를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를 해주고 다시 제출하기. 네, 다른 사람의 풀이를 보면, 오, 이거는 어떻게 푸신 건지 사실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제일 무난하게 푸는 방법과 비슷하게 제가 푼 것 같네요. 네.